역시 이재명 대통령은 합니다. 방금 전에 굉장히 중요한 단독 보도가 나왔는데요. 이재명 정부에서 신천지 불법 행위를 들여다본다. 야, 이 소식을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신천지는 그냥 단순히 사이비 종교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온 오프라인에서 그것도 아주 극단적이고 과격한 행동을 일삼아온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이들의 불법 행위를 뿌리를 뽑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진작부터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재명은 합니다. 그 약속에 맞게 이재명 정부에서 신천지의 불법 행위에 대해 들여다보고 있다고 하죠. 최근 종교단체를 빙자한 신천지 불법 행위에 대해 죄과를 밝혀달라는 리커버의 민원에 대해 다부처 민원, 즉 복합 민원으로 지정하고 조사를 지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민원을 지난 10일에 대통령실에 접수를 했다 하고요. 그리고 일주일이 지난 18일 신천지의 불법 행위에 대한 조사를 실시하겠다, 이런 답을 받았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윤석열 정부에서 같이 끼리끼리 해먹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신천지와 그 윤석열 정부의 관계, 이것도 이미 일부 드러나기도 했는데 23년, 24년에 걸쳐 두 번이나 반사회적인 신천지 불법성을 제발 좀 밝혀달라, 이렇게 민원을 제기했지만 당연히 묵살이 됐었다고 하고요. 지금 리커버에서 신천지 불법성을 밝혀달라는 핵심 내용은 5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신천지 이만희와 고동환이라는 전 총무의 성범죄 의혹, 그리고 부당노동행위 의혹, 그리고 앞선 그 두 사람의 횡령 의혹, 그리고 구직급여 불법 수령 의혹, 그리고 신천지 소유 건물의 불법 용도 변경 의혹, 이 핵심 5가지 의혹을 밝혀달라. 이게 지금 요구사항이라고 하고요. 헌법 20조의 종교와는 아무 관련이 없는 불법 다단계 단체다. 그러니까 맨날 신천지라든지 전광훈이라든지 손현보라든지 이런 데 건드리면 맨날 그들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아, 종교의 자유를 탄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총결집 좀 해주십시오. 맨날 이따위로 말장난하는데 더 이상 이런 말장난이 안 먹힙니다. 왜? 이재명 대통령은 누구보다도 꼼꼼하고 누구보다도 특히 신천지의 문제를 너무나 잘 아는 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특히 이런 장난질로 더 이상 시간을 때울 수도 없고 로비 따위는 먹히지도 않는다. 이게 우리 많은 시민들이 기대를 하고 지켜보는 이유이고요. 무상노동력 착취와 금전적 이익 추구가 지금 굉장히 심각하게 퍼졌다는 겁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그 고동환 전 총무의 수십억대 횡령 의혹에 대해서는 남부경찰서에서 수사 중이라고 합니다. 경기 남부경찰서죠. 그리고 고용노동부에서도 신천지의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사건 접수를 통보했다 하고요. 근로개선 제도과에서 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구직급여 불법 수령 의혹에 대해서는 고용노동부 광주지청에서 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막 건설사의 신도들 위장 취업시켜가지고 구직급여, 이 실업급여와 건강보험을 부정수급했다는 의혹이고요.
하여튼 정말 그 종교를 앞에 내세우면서 별의 별짓들을 다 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신천지는 2003년부터 공문까지 띄워가지고 온라인 공론장을 쓰레기통으로 만들었거든요. 아무튼 이와 관련해서는 일요일 오후 3시에 자세히 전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아무튼 신천지는 구직급여 불법 수령 의혹 외에도 기초생활수급을 조직적으로 타내고 아주 별의별 짓을 다 저질렀다는 겁니다. 최저임금 위반 해당 여부 등 다 파헤치겠다. 지금 이재명 정부가 확실하게 칼을 뽑은 겁니다. 특히 중요한 거는 저들이 국힘 당원으로도 다 넣어놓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보시다시피 국힘당 책임당원들 아니냐, 신천지뿐만 아니라 통일교, 전광훈, 손현보, 대형 사이비 종교들 다 조사해라. 이재명 대통령은 반드시 한다. 이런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소위 이 사이비 종교 세력들 지금 바짝 긴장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만희가 윤석열 측에 로비를 해가지고 어떻게든 이재명 대통령만은 막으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말 그대로 저들은 멘탈이 바사삭 아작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본격 시작이라는 거고요. 그러한 윤석열은 결국 나라의 미래를 생각한 게 아니라 오직 지만 생각한 거죠. 지랑 김건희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의 장기 집권 시도가 곧 사실로 드러날 거다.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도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당연히 사실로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 무슨 설명이 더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도 12월 3일 당일날 전 국민이 실시간으로 지켜봤는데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합니까? 그래서 부하들 자제로 불상사를 피했다. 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통령이 라이브를 켜고 간절하게 시민들에게 국회로 모여달라고 요청을 했고, 그렇게 또 시민들이 신속하게 움직였고, 그리고 국회 당직자 보좌진들 그리고 민주당과 야당 정치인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걸 겨우 막아낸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와가지고 무슨 해프닝 같은 소리를 하고 있냐고요. 그리고 지금 조은석 내란 특검에서는 오늘 오전에 또 이런 속보를 전했는데 김용현 추가 기소한다고 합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중요한 광고 하나만 하고 가겠습니다. 바로 인터넷 비교원인데요. 최대 128만원 현금 사은품 혜택이 있습니다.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휴대폰 구매 시 최대 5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 그리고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알뜰폰 또는 핸드폰 새로 장만 없이 현재 쓰고 계신 핸드폰 통신사만 변경하시면 최대 30만원 혜택이 있습니다. 특히 지금 개인정보 안전이 매우 중요하죠. 무려 23년간 개인정보 보안사고 0건이라 하고요. 60만 명 이상의 누적 가입자, 983억 이상 현금 사은품 지급을 했으니 믿고 연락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무제한 상품권 이벤트도 있는데요. 신규 가입 후 소개한 친구도 가입하시게 되면 신세계 상품권 최대 4만원 추가 혜택, 인터넷만 가입 시 2만원, 인터넷 TV 동시 가입 시 4만원, 일회성이 아닌 중복 혜택 증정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1670-2521 통해 상담 받으시거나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하시길 바라고요. 상담 신청 시 알리미 황희두 보고 신청했다고 해주시면 저한테도 큰 힘이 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3대 특검 중에 첫 기소라고 하는데 지금 김용현이 나오면 어떡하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사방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법을 개정하는 등 여러 조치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 특검에서 지금 김용현을 추가 기소를 했다. 그래서 추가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면 당연히 구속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 1심 구속기한은 6개월로 오는 6월 26일, 즉 일주일 뒤에 만료가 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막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얘기가 나왔던 건데 일단 이거는 다행이다 싶습니다만 지금 조은석 특검 관련해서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애초에 그래서 막 고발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좀 불안이 빨리 좀 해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쪽 전문가가 아니니까 이걸 가지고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왜 우리가 아직까지도 불안해해야 되는 것이냐. 제발 이 불안 요소 좀 빨리 제거해주면 안 되냐. 지금 이게 6개월째 우리가 잠도 못 자고 대선만 기다렸는데 대선이 끝나고도 아직까지도 우리의 불안이 사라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는 5년 내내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져야 이재명 정부가 탄력을 받아서 개혁을 할 수 있지, 안 그러면 저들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치고 나와가지고 통합을 운운하고 막 입법 독재 이어서 행정 독재를 하네 뭐네 막 떠들어댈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윤석열 탄핵되고 이재명 정부 들어선 게 다고요. 아직 시작도 안 됐습니다. 윤석열은 여전히 3차 소환에도 불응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경찰의 3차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겠다. 이에 대해서 뭐 19일까지는 기다려봐야 된다. 이날 일과 시간까지 기다린다고 하는데 뭐 사실 경찰도 그렇고 다 알고 있겠죠. 지금 윤갑근 씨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법리적으로 죄가 성립되지 않는다. 그래서 윤석열이 관여하거나 지시한 사실이 없다. 아직도 이따위 소리를 떠들어대고 있는데 저것들은 반드시 가장 강력한 책임을 물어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또 드러나는 거죠. 아직까지도 뻔뻔하게 말장난이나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김건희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지가 갑자기 엄청나게 아픈 사람이라고, 막 우울증 걸렸다고, 보름 정도 회복이 필요하다고 말 같지도 않은 언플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부터 지들이 인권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다고 인권보호 수사규칙을 들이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민주정부에서 어렵사리 법과 제도를 개선해 놓으면 저것들은 지키지도 않으면서 정말 그 자기들이 벼랑 끝에 몰렸을 때 민주정부가 들어서면 잠깐만 나 이거 방패막이 이거 좀 써야지 그러면서 이런 걸 갖다 댄다는 거예요. 이런 걸 반대했던 것들이 지들 죽을 것 같으면 이런 걸 갑자기 앞장 세운다니까요. 이러한 모순을 견디면서 참 좋은 세상 만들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김건희가 어떤 말장난들을 했냐. 일단 처음에 1차 출석 요구서를 보냈을 때 뭐라 그랬습니까? 아, 대선에 영향 미칠 수 있잖아. 그래서 2차 출석 요구서를 대선 이후에 보냈어요. 그랬더니 아, 검찰 조사 받으면 특검이랑 이게 중복 수사가 되잖아 하면서 밀어놨어요. 그러더니 특검이 출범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려고 하니까 갑자기 아, 나 우울증 있잖아 이러면서 장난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게 인간입니까? 그동안 지가 저질러 온 짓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언플이나 쏟아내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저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김건희 절대로 저것들은 다시는 그 밖에 나오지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러니 당장 많은 시민들도 저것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아프다. 특히 아픈데 쏘다니고 불법 저지르느라고 그렇게 고생이 많았구나. 이런 반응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결국 검찰이 지금 또 이 장난질을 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빠짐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검찰의 장난질, 우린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죠. 그래서 임은정 검사가 최근에 국정기획위원회에 또 합류를 했다. 요런 얘기가 전해지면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거든요. 지금 법무부 보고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 검찰개혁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검찰의 폭주는 더 이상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다. 그래서 국정기획위에서 전력을 다할 테니 당분간은 좀 기다려달라. 소식이 좀 뜸해질 것 같다. 이런 입장을 전하시고 지금 열일 중입니다. 아무튼 이 검찰개혁 과제가 어떻게 되는지 계속 지켜보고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민석 의원과 관련한 주진우 청문회 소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박주민 의원도 이런 입장을 전했죠. 김민석 후보의 아들 고등학교 때 법안 활동은 입시에 활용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아빠 찬스 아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입장을 전했고요. 막 주진우 씨는 또 혼자 막 폭주를 하면서 <laughs> 저렇게 뭔 말인지도 모르는 얘기를 막 쏟아내고 있는데, 중요한 건 주진우 의원의 페이스북에 실제로 이런 댓글이 달렸고 추천을 50개 가까이 받았습니다. 본인 아들 문제, 그리고 부인, 그리고 본인 그 자신 다 한번 털어보자. 그리고 아버지 돈 어떻게 그렇게 벌었지? 검사 출신이라던데. 그러면서 지금 막 주진우 청문회를 하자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실제로 요 사진 한 장이 모든 걸 설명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주진우라는 사람이 김민석 후보한테 이러쿵저러쿵 떠들어댈 상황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아마 다들 드실 것 같고요. 결국 주진우 씨가 한준호, 박선원, 강득구 의원을 고발하겠다고 어제 전했었죠. 그러자 이제 박선원 의원도 좋다. 재산 형성 전 과정을 한번 증빙서류로 입증해라. 그리고 박선원 의원 본인이 지적한 것 중에 뭐가 허위사실인지 한번 밝혀봐라 라고 <laughs> 여유로운 모습을 보였고요. 강득구 의원도 마찬가지로 결코 기죽지 않겠다. 지금 이건 정치검찰의 전형 아니냐. 앞서 보셨던 윤석열, 김건희스러운 짓을 똑같이 지금 이 순간까지도 하고 있는 건데 저거는 도저히 봐줄 수가 없다. 하루빨리 인사청문회 마무리하고 장관 지명해서 이재명 정부가 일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달라 라는 요청을 했고요. 한준호 의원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좋아, 고발 환영하겠다. 그리고 내 말에 어떤 부분이 허위인지 제대로 못 밝히면 너가 무고로 고발될 거야. 각오 단단히 하고 덤벼. 요렇게 세 명 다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봐왔던 민주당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민주당의 모습, DNA 자체가 바뀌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저들이 저렇게 말장난을 하고 막 공격하고 법적으로 막 운운하면서 겁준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그런 거에 굴복하는 민주당이 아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